중간 패킷 마법링 정말 희귀한 게 나왔습니다. 자, 옵션이 십 패킷 백십사 명 중에 육마법, 십일 올레지 삼십구 독정력 이십오 중감으로 마법링계의 요거는 김연아입니다. 첫 번째 거 십 패킷 십육 명 중에 이십이 명 십삼 특성 삼십 번개 십사 화염. 두 번째 거는 십 패킷 팔십팔 명 중에 이십 인 팔십사 마나에 칠 올레지. 자, 두 가지의 이십 인 패캐링을 한 번에 드리는 가격 천 원입니다. 갑시다. Let's go. 칠만 오천 원에 우리 팀장님이 갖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성기사 예 십구 패킷 십구 미마나 팔만원생의 십구 올레지 오십삼 독장력으로 광패는 이십 패키인데 십구 패키면은 뭐나? 유닉 자카롬이라든지 유닉 모노 같은 걸 세팅을 하는 특수한 세팅용에 쓰는 건데 십구 올레지 오십삼 독장력 엔드급의 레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듀얼링인데 백이십 명 중에 오마오 팔라업 십오 레지에 십육 독장력의 빈감으로 빈감 듀얼링이라고 하는 거예요. 칠흑서링을 빼고 흡세 다른 또 세팅을 할 수 있는 아주 귀한 링이지요. 심지어 명중률도 으뜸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한 번에 나오는 가격 천 원입니다. 자, 천 원부터 갑니다. 삼만 원에 우리 견곤 형님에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어? 쌍간부츠 이 종이 나왔는데 심지어 묶음입니다. 삼십 달러에 일 라흡, 십팔 피에 팔 라회, 삼십육 화염에 빈감의 중감. 두 번째 거는 삼십 달러 일 라흡, 십팔 피에 십 라회, 이십오 번개정력에 빈감의 중감. 둘 다 풀옵션입니다. 얼마요? 천 원입니다. 천 원부터 갑니다. 만 오천 원에 우리 자론님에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스텐인데 중간 패킷 마법링 정말 희귀한 게 나왔습니다. 자, 옵션이 십 패킷 백십사 명 중에 육마법, 십일 올레지 삼십구 독정력 이십오 중감으로 마법링계의 요거는 김연아입니다. 김연아가 춤을 쫙 추는데 올레지로 꽉 받고 독장력과 중독체력 감소까지. 자, 레딩, 아, 레딩이 아니라 레지와 중감, 명중률까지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절호의 링 천 원부터 갑니다. Go go! 오만 육천 원에 우리 마바니 형님이 갖고 가셨습니다. 정말 구하기 힘든 거. 올, 으뜸, 에테, 버서커, 죽숨인데 지존자. 얼마요? 천 원부터 갑니다. 자, 매물도 없습니다. 이거는. 예. 구만 오천 원에 우리 병렬이 형님이 갖고 가셨습니다. 야, 이건 정신병 수준이다. 자, 무, 용딘 풀템인데요. 무기는 페이지 정손 삼삼삼 피해 깔끔합니다. 그리고 뚜껑은 어, 올 으뜸 레벨이 순간이동이 있는 순간이동 뚜껑. 심지어 화염주월 세 개, 오르뜸입니다. 매직에. 갑바는 용입니다. 말 그대로. 십오 방상, 십오 내구, 지존뼈대, 용, 오르뜸, 백운주.
세타 용인데 사십오 올레작. 이것도 오르, 이것도 으뜸이네요. 그리고 알더부추 오십, 오십 으뜸. 듀얼링인데 육마법에 칠라업에 십삼 인접성 삼올레지에 삼십일 번개 삼십, 이십일 화염 으뜸 수앱 불카토스 안수장 으뜸. 수압은 일구원 이속제 삼천주에 오육사 소집. 그리고 사십오 레지에 삼십오 패켓 모농 영원, 아 세타 영원. 그리고 인베는 팔십이, 십오, 사십 키드참 으뜸 화파참. 그리고 십일 화염에 칠매참. 그리고 삼 달려 오올레 십일 화염에 칠매참 삼 달려 오올레 삼 달려 매거래참. 아, 이거 다 섞어놨어. 십일에 칠 달려. 나 그냥 보세요. 삼 달려 오올레 매거래참 삼 달려 오올레 십 다 으뜸입니다. 삼 달려 오올레 매거래 달려 칠 화염에서 오 달려 십일 독종에 칠 달려 삼 달려 매거래 달려 칠 달려 칠 달려 오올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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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으뜸입니다. 그리고 오르뜸 애니참 이십, 십구 횃불. 용병은 칠백이십구 업 슬가 에테리얼이죠. 참작. 그리고 에테 아콘 명굴. 그리고 한쪽은 미지컬 소드 역병인데 십칠 정화오라 이 스킬, 십칠 오라 정화오라 또 이 스킬짜리 역병. 자, 죽숨 삼백구십팔 피해, 헤이즈 슬픔, 지존뼈대 사십에 삼백구십구, 지존뼈대 사십에 사백. 오? 이거 다 준다고요? 이것만 십만 원 할 것 같은데? 자, 지존뼈대 아니네. 아, 십오 피해 이 명 중에 사십에 사백. 그리고 마소 마소 두 개. 그리고 세타 추방 십육 인내 이백육십 방어 으뜸이네요. 그리고 메이지 수수 칠육육. 그리고 팔라 전투 삼십육, 삼십육, 삼십팔, 삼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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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오, 삼십오, 삼십오. 그리고 선혈기수 으뜸 배추 오십 배추. 그리고 배, 십 회 백이십만 원. 치육서리는 으뜸. 그리고 뱀파장 십 회개 팔십일 명 중에 육마비 십구임 삼올레지에 십팔 번개. 팔라 광패 십올레지. 그리고 뭐 룬도 좀 있네요. 그리고 꾀깨미 올 으뜸 노업이네요. 아, 업그레이드가지고 백칠십칠 다 드립니다. 와, 장난 아니네. 빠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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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애들, 애들 다 모아서 한테 모아서 터트려야지. 한테 모아서 터트려야지. 근데 용병은 왜 안 죽는 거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거기 안 죽어. 아, 얘네, 아, 그거네. 하우스네, 하우스. 뭐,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로 뭐, 눕히면은 된 거 아이가? 아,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다. 아, 귀찮다. 움직이는 것도 귀찮다.
레더 십일 기는 멀더와 함께 큐.
이요.
딱꿍 다시 보여줘 빡빡이형.
아, 딱꿍 오르뜸입니다. 예, 딱꿍 오르뜸. 히포형 이십삼만 원. 올으뜸 순간이동 뚜껑입니다. 됐지? 올으뜸 요거 매물 없습니다. 성구랩이 얼마냐고요? 성구랩이 이십오 렙이요. 몇 개 찍었지? 성구 어디 있나? 열일곱 개 찍었네요. 열일곱 개. 이 정도면 된 거 아닌가? 자, 일 분 후 마감. 현재가 이십삼만 원. 시원하게 걸어가 봅시다, 다시. 짠. 어, 헬론. 어, 헬론 서비스. 헬론 서비스. 서비스다, 이거는.
I need a key. I can't carry any.
빠세이. 빠세이, 빠세이. 빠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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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세이, 빠세이, 빠세이. <laughs> 뭐, 이 정도는 뭐, 이 정도로는 잡아줘야 되는 거 아이가? 빠세이. 이 얼마? 이십팔만 원에 히포 형님이 갖고 가셨습니다. 히포 형님이 이십팔만 원에 시원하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낙찰 되신 우리 히포 형님은 저한테 여기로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제 판매자분이랑